안녕하세요, 사르나이예요. 언제부터인가 속옷을 입으면 갑갑하다 생각했는데 그게 편하지 않은 속옷이라 그랬다는 걸 깨닫고 나서는 보다 더 편안한 속옷을 찾게 되더라고요. 요즘 착용하는 아나콘다 이너웨어의 더핏 브라는 편안하고 핏도 예쁘면서 볼륨까지 갖출 수 있는 심리스브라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심리스브라를 좋아해요. 아나콘다 이너웨어의 더핏 브라는 통기성이 좋은 심리스브라로 어깨끈 조절이 가능하지만 밴드는 사이즈를 통해 골라야 하는 타입이에요. 사이즈는 S부터 X라지까지 4단계가 있고 컵은 12가지로 세분화되어 있더라고요. 기본 사이즈부터 슬림, max까지 사이즈가 다양해서 가슴 크기에 맞춰서 컵을 고를 수 있더라고요. 색상은 스킨, 크림, 블루, 블랙 4가지 색상이고 저는 블랙 컬러를 골라봤어요. 사실 심리스브라는 볼륨을 어느 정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와이어가 없기 때문에 가슴을 받쳐주는 것도 부족하다 생각했는데 그런 심리스브라에 대한 편견을 깨준 게 바로 더핏 브라예요. 바로 이 패드의 세분화 덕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모으고 올려주는 C자 커브의 패드로 가볍고 부드러운 소재감이 특징인 패드는 시크릿 패드라고 하는데요. 빈틈없이 채워주는 볼륨감을 선사하는 패드예요. 컵 사이즈에 따라 패드 모양도 조금 달라지더라고요. 원단은 굉장히 부드럽고 얇은 편인데요. 높은 탄력성을 갖고 있어서 쭉쭉 늘어나는데 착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으면서도 즉시 원복되는 쫀쫀한 원단이에요. 거기에 여름철에 입기 딱 좋은 게 금방 건조되는 통기성 원단이더라고요. 여름에 속옷을 입으면 가슴 사이에 땀 찼던 분들 계시죠. 저도 그래서 늘 번거롭고 불편했는데 빠르게 땀이 흡수되고 통기성이 좋으니까 운동할 때 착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등 쪽 원단이 널찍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끈하게 군살도 잘 잡아주고 말려 올라가는 현상 없이 편안하게 내 몸인 양 착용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심리스브라지만 어깨끈 조절이 가능한데요. 어깨끈이 도톰한 편이라서 눌려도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었어요. 여름에는 더워서 특히나 예민해지는데 몸에 착용하는 속옷이라도 편안해야겠다 싶어 고민하다 찾아본 게 아나콘다 이너웨어의 더핏 브라였어요. 덕분에 편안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볼륨도 잡아주면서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은 심리스브라를 찾으시면 더핏 브라 추천해볼게요. 저는 다른 색도 좀 데리고 오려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